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우리의 인권, 우리가 지켜요 라는 주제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수업하도록 합시다. 먼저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가 인권 존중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자, 인권 존중이란 무엇이었나요? 그렇죠. 인권 존중이란 인간이 인간답게 살 권리를 누린다고 했죠. 그래서 뭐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누구도 차별 없이 인간이라면 누구나 보장해야 하는 것을 인권 존중이라고 했습니다. 이 인권 존중을 중요하는 것이 왜 중요하다고 했나요? 그렇죠. 모든 국민은 인간이기 때문에 존엄한 가치를 가지고 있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갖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이죠. 자, 모두 잘 학습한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학습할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인권 존중과 관련돼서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Yesterday it hit my mind, watching terrible T V. What's a small step for mankind? Feels like a giant leap to me. Another show host talking crap, a sitcom and the news. And I did not get on my feet, 'cause oh my God, what's the use?
For some days in a row, I should turn the telly off, but oh, Oprah Winfrey's coming up. Maybe I should go outside. My feet could take me there. But oh my God, I am so tired. Wouldn't know what shoes to wear. For some days in a row, I should turn the telly off, but oh, Oprah Winfrey's coming up, and everybody's telling me that maybe I should go outside. My feet could take me there. But oh my God, I am so tired. Wouldn't know what shoes to wear. What if I would go outside? Would you be so kind and take me there? Take me there. Would you be so kind and take me there? Take me there. Take me there. Be so kind and take me there. Take me there.
자, 영상 잘 보았나요? 어떤 내용의 영상이었나요? 그렇죠. 빨간 머리라는 이유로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였죠. 이 아이는 빨강머리라는 이유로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것을 보고 무엇을 느꼈나요?
그렇죠. 선생님은 우연하게 이렇게 빨간 머리를 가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다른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인권 침해를 당하는 이 학생이 굉장히 불쌍해도 보였지만 이 학생을 괴롭히는 아이들이 너무 야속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런 학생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즉, 인권 침해 상황이 있어요. 이 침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올바른 행동인지를 알아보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바르게 대처하려는 행동 방법이나 마음을 지녀보는 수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준비했어요. 이 영상을 보면서 한번 여러분이 일 차적으로 한번 이 상황, 영상에 나온 상황을 한번 판단해 보세요.
당신은 지금 기관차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브레이크가 고장났습니다. 선로 앞에는 다섯 명의 인부가 기관차가 오는 것도 모르고 작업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어, 어떡해? 기관차를 멈출 방법이 없을까?
기관차를 멈출 방법은 없지만 다행히 갈림길이 있어 다른 쪽 선로로 방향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 선로에는 또 다른 인부 한 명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당신은 어떤 선택을 내리겠습니까?
어, 뭐야? 어떻게 결정해? 그대로 가도 죽는 사람이 생기고 방향을 바꿔도 죽는 사람이 생기는 거잖아.
네, 불행히도 다른 선택은 없습니다.
그래도 다섯 명이 죽는 것보단 한 사람이 죽는 게 낫지 않을까?
그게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단다. 다섯 명은 고장난 브레이크 때문이지만 방향을 바꿔서 한 사람이 죽게 되면 그 사람은 기관사의 선택으로 인해 억울하게 죽게 되는 거니까 비난과 책임이 뒤따르는 거지.
어, 정말 어렵네요. 어떤 선택이 옳은 걸까요? 그래도 막상 그 상황이 닥치면 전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릴 수 있는 쪽으로 선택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영국 비비씨에서 온라인으로 여론조사를 한 결과 칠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수를 구하기 위해서 차라리 소수가 희생되는 편이 낫다고 생각한 거지.
자, 여러분은 어떤 판단이 옳은 것 같나요? 여러분도 영국의 칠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선택한 것처럼 다섯 명을 살리기 위해서 한 명의 인부를 죽게 만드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하나요? 선생님이 선생님 반 학생들에게 물어봤을 때 선생님 반 학생들 또한 다섯 명을 살리기 위해서 한 명의 인부를 죽게 만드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럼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와 비슷한 상황의 이야기를 한번 다시 보여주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여러분이 첫 번째 한 판단이 올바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번에 당신은 의사입니다. 당신에게는 이식수술을 기다리는 환자 다섯 명이 있습니다. 두 명은 허파를 하나씩, 다른 두 명은 콩팥을 하나씩, 나머지 한 명은 심장을 이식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 이식수술을 하지 않으면 이들은 모두 죽습니다.
어, 뭐야, 또 죽는 거야?
그런데 마침 오늘 어떤 사람이 건강검진을 위해 진료실에 왔습니다. 그 사람은 아주 건강한 데다 우연히 수술을 기다리는 다섯 명의 환자와 조직검사도 일치했고요. 당신은 곧 죽게 될 다섯 사람을 살리기 위해 이 사람에게 장기 기증을 권유할 수 있을까요?
그치만 양쪽 허파와 콩팥, 심장까지 기증하고 나면 그 사람은 죽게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각각의 장기를 기증받은 다섯 사람은 살겠지만 자기 장기를 다 주고 난 한 사람은 죽게 되겠지.
어? 그건 절대 안 되죠. 그건 살인이에요.
그래? 다섯 명에게 이식수술을 하기 위해 한 명을 죽이는 상황과 앞에서 기관차의 방향을 바꿔 한 명을 죽게 하는 상황에서 다른 점이 뭘까?
아, 그, 그, 그건...
아무 죄가 없는 한 명의 목숨을 빼앗는다는 점에서 두 상황은 사실 다를 게 없지 않을까?
아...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온다면 소수를 희생해도 괜찮다는 생각을 너무 쉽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수가 행복해진다고 해서 반드시 옳은 건 아니다. 더구나 우리에겐 죄 없는 사람의 생명을 빼앗을 어떠한 권리도 없으니까.
자, 여러분, 이 영상을 보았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 올바른 것일까요? 그렇죠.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은 바로 인권을 침해하는 행동입니다. 인간은 모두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었다고 했죠. 그런데 다수를 위해서 소수를 희생하면 이 소수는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음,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은 바로 인권 침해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음, 우리 집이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 집을 관통하는 도로를 내면 엄청 편안하게 사람들이 살 수가 있대요. 그런데 이 집은 내가 정말 부수기 싫은 아버지가 나에게 물려준 단 하나의 소중한 집입니다. 집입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겠어요? 물론 다른 사람들은 우리 집을 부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겠지만 나는 싫겠죠. 이렇게 내가 그 상황이 된다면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은 인권 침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인권을 침해당했던 경험, 경험을 여러분에게 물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앞과 비슷한 상황처럼 다수에 의한 소수의 희생 등과 같은 이런 이유 때문에 인권을 침해했던 경험은 없, 침해당했던 경험은 없나요? 나는 이런 일을 겪었어요. 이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처할래요. 이렇게 선생님이 학습지를 나누어 줬는데요. 지금부터 영상을 잠시 멈추고 활동을 시작해 주십시오. 어, 활동을 모두 마치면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자, 모두 잘 해결해 보았나요? 그럼 다음으로 우리 주변의 인권 침해 문제를 한번 살펴보고 그 침해 문제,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그런 어, 생각들, 인권 판단을 해보는 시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콜릿이 스물네 개 들어있는 두 상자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반 학생들은 스물다섯 명이에요.
두 개씩 먹으면 두 명이 한 개밖에 못 먹고 한 개씩 먹으면 많이 남아요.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겠나요? 무엇이 올바른 선택일까요? 그렇죠. 뭐, 한 개씩 먹거나 두 개씩 먹거나 이런 것도 있겠죠. 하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누구 중에, 사람, 학생 중에는 분명 한 개만 먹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학생을 조사하는 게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한 개만 먹고 싶은 학생들에게는 한 개만 주고 두 개를 먹고 싶은 사람에게는 두 개씩 주면 그 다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지키는 거 아닐까요? 즉 인권을 침해하지 않는 상황이 되는 거겠죠? 여러분도 한번 선생님처럼 영상을 한번 멈춰보고 여기에 대한 의견을 한 번씩 생각해 주세요. 어, 그리고 이 의견을 다 맞췄으면 다시 한번 영상을 시작해 주십시오. 자, 그럼 이제 이 번 문제예요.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써놨는데 뭐를 써놨냐면 두 명의 친구에게는 적게 준다는 이 생각이 학생들이 어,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어떤 학생들을 한 개만 줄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지체장애가 있는 친구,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 힘이 약한 친구, 가정형편이 어려운 친구, 뚱뚱한 친구 중에서 한 개만 주는 학생들을 선택하겠대요. 이 반 친구들의 선택은 올바른 선택인가요? 그렇죠. 이거는 바로 정확하게 인권을 침해하는 상황이죠. 바로 이 학생들은 소수의 학생들이잖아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인권을 침해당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소수예요. 그래서 이 학생들이 침해당하지 않도록 돕는 게 우리의 의무라고 했죠. 즉 이런 인권 침해 상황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음, 이, 이 상황에 학습지의 상황이 있으니 한번 어, 영상을 잠시 멈추고 이 활동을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모두 마친 다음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십시오.
자, 우리는 지금까지 인권 침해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 많이 느꼈나요? 느끼고 배웠나요? 그렇다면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은 올바른 것인가요? 그렇죠. 다수에 의한 소수의 희생은 올바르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처럼 인권 침해 사례는 강자보다는 약자에게 발생해요. 결국 약자에는 소수가 포함된다는 것이죠. 즉,
다수결 같은 경우도 인권을 침해하는 거예요. 다수에 의해서 소수가 희생해야 되니까요. 여러분도 이것을 유념하면서 인권 침해를 예방하는 그런 전도사나 그리고 멋진 친구로 자라기를 기대할게요. 그럼 오늘 수업을 마치기 전에 선생님이 이렇게 자기평가지를 내주었거든요. 이 자기평가지를 한번 해결해 보세요. 그리고 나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고 지금부터 나는 어떻게 행동하겠다는 다짐을 한번 적어보세요. 어, 이렇게 한 뒤에 지금까지 활동한 학습지의 내용을 이학습터나 학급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선, 여, 어, 여러분의 담임 선생님들께서 피드백이나 좀 더, 어, 이 학습에 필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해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모두 활동한 내용은 여기에 탑재해 주십시오. 그럼 지금까지 수업 듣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오늘은 이만 마치고 다음 수업에 더욱더 재미있게 만나도록 합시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